나마스테 지음요가입니다. 오늘은 바른 자세를 위한 척추순환 요가를 함께합니다. 편안하게 앉아서 두 손 무릎 위에 올려두고 척추를 한번 쭉 길게 끌어올립니다. 어깨에 긴장을 풀면서 두 손등을 무릎 위로 돌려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도록 윗등을 조금 더 끌어올리면서 어깨의 긴장을 툭 풀어내세요. 잠시 호흡합니다. 숨 들이마시며 몸 안 가득 채워보고 내쉬는 숨에 어깨, 등 뒤에 긴장을 빼냅니다. 다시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키가 쭉 커지는 느낌. 내쉬고 뒷목에서부터 시원하게 숨이 빠져나갑니다. 호흡하면서 나의 척추의 느낌 한번 느껴보세요. 곧게 뻗은 자세. 내보내는 호흡에는 어깨의 긴장을 계속 풀어줍니다. 나의 숨을 느끼면서 1분간 좀 더 이어갈게요. 들숨과 날숨의 길이를 가능하면 동일하게 호흡을 나누어서 마시고 나누어서 내쉽니다. 이제 천천히 오른발을 몸 가까이 당겨주고 왼다리를 펼쳐줍니다. 무릎선과 엉덩이를 나란히 맞추며 앉고요. 왼손으로 왼쪽 발목을 감싸고 오른손 허리 뒷춤을 감싸 등을 쭉 편 상태로 왼쪽으로 가볍게 기울이세요. 오른팔을 하늘 위로 올려봅니다. 어깨선 맞춰서 위로 쭉 뻗을 때 팔꿈치를 살짝 느슨하게 해서 어깨에 힘을 더 빼주고요. 시선 위를 보셔도 좋고 고개를 떨구셔도 좋아요. 몸통이 열린 상태에서의 숨을 깊게 더 가능하다면 이번엔 나의 왼손을 무릎 바깥쪽 뒤편으로 끌어내리면서 오른손을 쭉 귀 옆으로 붙여보세요. 팔을 쭉 뻗으며 좀 더 기울여보고 유지하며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왼 엉덩이를 더 꾹 누르세요. 한 번 더 숨 마시고 내쉽니다. 고개를 가볍게 툭 떨구며 팔 내려 상체 일으킵니다. 그대로 오른손을 오른 무릎 위로 올려두고 고개를 왼쪽으로 툭 떨구며 왼팔 들어 오른쪽 귀를 덮어주세요. 한 번 더 옆 목선을 스트레칭합니다. 이때도 내 허리가 들어가지 않게 엉덩이를 뒤로 묵직하게 해서 척추가 곧게 서 있을 수 있도록 그 상태가 돼야 어깨의 긴장이 더 잘 풀려요. 둘, 숨을 넣어주세요. 하나, 천천히 풀어내면서 이번엔 왼다리가 내 몸의 중심, 축이 됩니다. 몸통을 완전히 왼발 끝 향하도록 돌려주면서 오른쪽 발바닥을 왼허벅지 안쪽으로 붙일게요. 살짝 사선으로 전굴, 두 손을 무릎 옆 바닥 짚고 허리를 쭉 폈다가 내쉬는 호흡에 아랫배부터 천천히 내려갑니다. 이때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모아주세요. 그래야 가슴이 펴지고 어깨의 긴장이 풀립니다. 숨. 한 번 더 마시고 내쉬었다가 손으로 바닥을 밀어내며 일으켜줍니다. 반대로 다리를 바꿔줄게요. 정면으로 돌아와서 왼발 안쪽, 오른발 옆으로 골반 들썩여서 깊숙하게 앉아줍니다. 오른손으로 정강이를 감싸며 왼손은 아래 허리 받쳐주면서 가슴을 쭉 펴고 그대로 측면 기울이세요. 왼팔을 하늘로 쭉 뻗어 올리면서 시선을 위로. 이때 오른쪽 가슴을 한 번 더 내밀어 보세요. 충분히 확장되는 느낌이 느껴질 거예요. 가슴 안쪽 갈비뼈 사이로 숨을 깊게 넣어줍니다. 길게 내쉬고 천천히 오른손을 무릎 뒤쪽으로 바닥에 내려두면서 측면으로 좀 더 기울일게요. 왼팔도 귀 옆으로 쭉 뻗어내며 손끝이 멀어지게. 이때 오른쪽, 왼쪽 엉덩이를 한 번 더 꾹 눌러주세요. 둘, 하나. 고개를 떨구고 손을 풀어내며 상체 일으켜요. 왼손 그대로 무릎 위에 고개 오른쪽으로 떨궈서 오른팔 들어 왼쪽 귀를 감싸 옆으로 툭 떨군 상태 호흡합니다. 옆 목선의 시원한 느낌을 느끼면서 천천히 고개 들고 손을 풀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오른 다리가 축이 되죠. 몸통을 오른쪽 사선으로 돌리면서 왼 발바닥을 오른 허벅지 안쪽, 두 손 바닥을 짚으며 척추를 길게 늘렸다가 내쉴 때 아랫배부터 천천히 내려가 주세요. 가능하면 손 좀 더 앞으로 가셔도 좋습니다. 어깨 올라가지 않게 힘을 풀면서 가슴을 사선으로 쭉 내밀어요. 둘, 숨. 한 번 더 마시고 내쉽니다. 복부를 조이면서 척추를 지그시 밀어주세요. 바닥 밀어내며 돌아옵니다. 정면으로 돌아와서 두 발 모아줍니다. 무릎을 열고 뒤꿈치를 몸 가까이로 가져와서 두 손 무릎 위로 올려 마셨다가 오른 어깨를 끌어내리며 내쉬고 마시며 정면, 내쉬며 반대 가볍게 마시며 정면, 내쉬며 오른 어깨 아래 마시며 돌아오고 내쉬며 왼쪽 어깨를 아래로 돌아와서 두 손으로 발 잡고 허리를 쭉 폈다가 앞으로 천천히 내려가 봅니다. 팔꿈치를 바닥에 두며 편안하게 호흡을 하면서 골반 사이에 긴장을 풀어내세요. 꼬리뼈, 아래 허리, 등, 어깨까지 힘을 툭 풀어줍니다. 마시고 내쉬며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머리에는 힘을 풀고 등을 말아서 천천히 상체를 일으켜줍니다. 숨을 한번 길게 내보내고 무릎 모아서 두 다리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허벅지 안쪽 무릎 모아서 발끝을 살짝 당겨보고 손은 엉덩이 옆 바닥에 허리를 쭉 세워봅니다. 이때 허리나 무릎 뒤가 많이 불편하시면 무릎을 구부리시는 게 더 좋아요. 내 몸에 맞는 자세를 찾으셨다면 이제 가슴을 한 번 더 쭉 펴고 턱끝을 당겨서 유지합니다. 단다아사나. 숨 쉬고 마실 때는 키가 커지고 내쉴 때는 어깨가 낮아져요. 복부에 힘을 살짝 주면서 허리에 부담이 되지 않도록 둘, 나의 숨에 집중하고 하나, 두 손 바닥을 짚고 가슴을 한번 열어주고 천천히 내쉬는 숨에 아랫배, 윗배, 가슴 순으로 내려가 봅니다. 가능한 만큼만 가서 턱끝 당겨요. 척추를 앞으로 사선 방향 쭉 뻗어낸다 느끼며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깊게 마셨다가 길게 내쉽니다. 상체 일으켜 호흡을 한번 가다듬고 그대로 오른다리 접어서 발바닥을 왼허벅지 안쪽으로 붙이세요. 두 손 바로 발끝, 발날을 잡아봅니다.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를 열어 천천히 전굴, 턱을 당겨서 시선을 정강이로 유지하며 마시고 내쉬고 똑같이 아래 허리부터 길어지는 느낌. 둘, 하나.
가슴 열어 올라옵니다. 두 손은 등 뒤 사선 방향으로 손끝을 바깥쪽으로 열어서 짚고 오른 무릎을 세워서 발끝을 왼 정강이 위로 올려봅니다. 그대로 마실 때 등을 쭉 폈다가 내쉬며 왼쪽으로 무릎을 내리고 시선 오른쪽. 마시면서 정면 돌아왔다가 내쉬며 한 번 더 비틀기 천천히. 이때도 등을 쭉 펴내면서 가슴을 열어줘야 돼요. 유지하며 숨 가볍게 편안한 숨으로 넣어줍니다. 돌아오며 정면, 다리 앞으로 쭉 뻗어주고 손목의 긴장을 풀어서 다리 반대로 바꿀게요. 두 손으로 발날 감싸 마십니다. 내쉬며 아랫배, 윗배, 팔꿈치 열어 뒷목까지 길어지게 척추뼈를 하나하나 늘린다는 느낌으로 복부를 당기면서 가슴을 내밀어 보세요. 둘, 하나, 마시며 올라오고 손을 풀어 내쉬고 손끝 뒤로 무릎 세워서 왼발을 오른다리 위로 가슴 한번 쭉 펴내고 내쉬는 숨에 무릎 오른쪽 시선을 왼쪽 마시며 정면 돌아왔다가 내쉬며 한 번 더 비틀고 그대로 유지하며 호흡합니다. 천천히 돌아올게요. 다리 앞으로 뻗어주고 그대로 손끝을 내 몸쪽으로 돌려보세요. 엉덩이에서 한 뼘 뒤 손가락을 쫙 펼치고 무릎도 세워서 골반 너비로 당겨옵니다. 가슴 한번 쭉 펴내며 한 호흡을 내쉬고 복부 조이고 마시며 엉덩이를 들어 올려요. 내쉬는 숨에 고개를 뒤로 넘겨보고 등 뒤를 쭉 펴냅니다. 셋, 둘, 하나. 고개를 들어 배꼽 바라보고 천천히 아래로 내려왔다가 힘드신 분들은 이 자세를 한 번 더 가능하면 다리를 쭉 펴서 모아주세요. 마시면서 엉덩이를 들어 올리세요. 내쉬면서 고개를 뒤로 넘겨줍니다. 다리 피신 분들 발 끝까지 꾹 누르셔야 돼요. 셋, 발가락 끝까지 누르세요. 둘, 그 힘으로 골반을 더 끌어올려요. 한 번 더 숨.
복부 힘 놓치지 않게 마시며 고개를 들어 배꼽 보고 내쉬며 아래로 천천히 내려줍니다. 손등을 뒤집어서 잠시 힘 뺐다가 두 다리를 몸쪽으로 쓱 당겨오면서 두 손으로 정강이 아래 감싸고 다리를 들어 올려보세요. 자, 복부 중심을 잡으면서 이때 어깨 힘이 들어가지 않게 집중하며 두 손 앞으로 나란히 손가락을 모두 붙이고 괜찮다면 무릎을 천천히 펴내서 나바사나. 시선 발끝 봐요. 호흡하세요. 호흡 놓치지 않도록 셋, 둘, 어깨를 더 내리고 한 번 더 집중. 좋아요. 무릎을 구부리며 손으로 감싸 안아줍니다. 고개를 툭 떨구며 호흡을 내쉬어요. 그대로 마시고 내쉬고 다리를 편안히 교차하며 안고 엄지와 검지 말아주고 손등을 무릎 위로 올려주면서 등을 쭉 펴줍니다. 무드라 마무리 호흡할게요. 허리가 너무 들어가지 않아요. 복부를 살짝 당기듯이 꼬리뼈를 말아주듯 무게중심을 엉덩뼈 뒤쪽으로 가져오세요. 거기서 척추를 뻗어 올립니다. 어깨를 내리고 턱끝을 당겨서 뒷목과 정수리가 위를 향하도록 그 느낌을 유지하며 호흡하세요. 숨. 몸 안으로 숨을 가득 채우고 천천히 비워내기를 반복합니다.
이제 손의 긴장을 풀어주며 편안히 마시고 입으로 한번 후 길게 내쉬고 눈을 깜빡. 등이 펴지고 바른 자세로 정렬한 만큼 마음도 조금은 편안해질 거예요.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나마스테.